군산, 국내산 암꽃게장 2.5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군산, 국내산 암꽃게장 2.5kg 판매합니다. 국내산 암꽃게만으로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원산지 공개합니다. 국내산. 구성, 꽃게 5미 내외 1kg, 간장 1.5kg 중량, 사이즈, 총 무게 2.5kg 급. 짭조름한 간장에 녹아든 암꽃게의 감칠맛과 녹진한 게살을 담아 부담스럽지 않게 한 끼 식사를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군산, 국내산 암꽃게장 2.5kg 판매가격 35,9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군산, 국내산 암꽃게장 2.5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